네, 반갑습니다. 이영한입니다. 여러분, 2023년도가 됐는데요. 제가 한 말씀 꼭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방송을 켜게 되었습니다. 사실 매년 연초가 되면 목사님께 이렇게 헌금을 드리고 기도를 받으러 들어갑니다. 제가 여러 차례 설교할 때도 이야기했었지만 제가 교역자가 되면서부터 하나님과 약속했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였냐면, 주님, 제가 사례비에 10의 2조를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내용의 취지가 어떤 거였냐면요. <clears throat> 성경을 보면 교회에다가 11조 했다라는 말이 없어요. 사도들 발 앞에다가 전 재산을 다 그냥 갖다 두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그 헌금을 가지고 정말 교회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필요한 곳에 흘려보내는 그런 구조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11조를 제가 두 개를 떼어서 하나는 교회에다가 그리고 하나는 주의 종께 드리는 것이 맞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역자가 된 이후에 10의 2조를 뗐습니다. 그리고 10의 1조는 교회에다가 내고 또 다른 10의 1조는 이제 목사님께 드리려고 1년 동안 모으는 거예요. 그리고 1년이 다 모이게 되면 이제 12월 31일 혹은 1월 1일 연초에 가서 목사님께 드리고 이제 축복 기도를 받기 위해 어떤 제 나름의 영적인 <clears throat> 욕심이었던 거죠. 그런데 처음에 결혼 전에는 목사님께 1년치를 모아서 이걸 가져다 드리는 게 이 용기도 안 나고 또 뭔가 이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게. 그래서 결혼 전까지는 10의 2조를 떼서 그냥 교회에다가 다 헌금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결혼한 이후에 부터는 10의 1조는 교회, 10의 1조는 1년 동안 차곡차곡 차곡차곡 모아서 목사님께 드리고 이제 축복 기도를 받았습니다. 최근에는 또 아이까지 태어나서 이제 새 식구가 다 같이 들어가서 이렇게 기도를 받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하려고 방송을 킨 게 아니고, 그렇게 주님이 주시는 어떤 감동이 있어서 헌금을 드리는 건 사실 우리가 드리는 것 같지만 그렇게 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는 거거든요. 우리에게 주님이 뭔가 복을 부어주시고 싶으세요. 그럴 때 꼭 축복의 마중물을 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께 이렇게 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의 감동이 왔다고 하는 건 정말 감사하고 축복할 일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심음을 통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필요한 걸 공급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절대 마이너스나 손해보는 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그걸 바라보면서 야, 너 왜 이렇게 미련하게 사냐? 너 그 돈 모아서 왜 교회에 헌금을 하냐? 다 인본주의적인 생각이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건 물질을 초월한 삶을 이야기해요. 주님께서 어떤 감동 줬을 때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휘몰아치자 전 재산을 다 팔아다가 교회를 위해, 몸된 교회 공동체를 위해 사도들 발 앞에 다 갖다 둡니다. 그 이후에 자신의 삶보다는 자신의 어떤 삶의 필요보다는 더 연약한 지체를 위해서 그런 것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시면 물질 또한 초월할 수 있는 힘을 주시거든요. 최근에 저한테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굉장히 감격스럽고 떨리는 목소리, 울먹이시면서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최근에 목사님 되셨다는 얘기 듣고 참 미리 연락드렸어야 되는데 연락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성도님. 어쩐 일로 이렇게 오랜만에 연락을 주셨습니까? 하자 목사님, 1년 반쯤에 제가 기도 요청했던 거 기억나세요? 사실 저는 잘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성도님이 하시는 이야기가 1년 반쯤에 저희도 사랑제일교회 건축 헌금 하고 싶어서 집을 이제 헌금으로 드려야 되겠다는 감동이 왔었는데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하자 남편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아서 사실 남편의 동의 없이 그냥 이걸 헌금할 수가 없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목사님께 그 기도 제목을 나눠드렸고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다라고 말해 주셔가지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1년 반 만에 그 기도가 응답이 됐다는 거예요. 남편분께서도 아, 나에게도, 여보, 나에게도 감동이 왔다. 그걸 우리 가정이 그 집을 사랑제일교회 건축 헌금하는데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감동이 왔다. 그래서 그 감동이 왔다고 기도 응답받았다고 하시면서 막 울먹이면서 전화가 오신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물질의 마음이 있어서 절대 성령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 주시지 않으면 자기 돈을 헌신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 가정에 주님이 그 마음을 주신 거예요. 마음을. 근데 생각해보면 내 걸 교회에다가 내는 거니까 인간적으로 마이너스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하나님 나라는 심으면 거두는 법칙으로 우리에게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는 은혜를 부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그런 걸 바라고 심는 건 아니지만 그냥 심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게 너무 감격스럽다는 거예요. 너무. 그래서 언제 이렇게 목사님 찾아가면 괜찮을까요? 어떻게 이걸 드릴 수가 있을까요? 막 감격에 겨운 목소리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2023년도 올 한 해는 주님이 그러한 감격과 감동을 주셔서 주님께 드리면 드릴수록 기쁜 마음이 우리의 심령 속에 막 샘솟아오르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그렇게 심는 건 우리 인간적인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떻게 집을 요즘에 자기 집 <laughs> 마련해 보는 게 세상 사람들 모두의 꿈이거든요. 근데 그토록 갖고 싶어하는 집을 하나님께 헌금을 내면서 엄청 기뻐해요. 그 마음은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이거든요. 성령께서. 2023년도 그렇게 주님께 드리면 드릴수록 하늘의 보고의 문을 활짝 여셔서 재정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셔서 여러분 인생이 더 잘 풀리고 자녀가 잘 되고 주님께 심으면 심을수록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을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축복이 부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coughs> 주님께 드리면 드릴수록 간증의 열매들이 막 주렁주렁 매달리는 여러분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그런 연락이 온 게 사실 한두 건이 아니거든요. 근데 언젠가는 꼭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좀 나눴으면 좋겠다 싶은 감동이 있었는데 이렇게 오늘 좀 시간적인 여유가 생겨서, 사실 시간적 여유가 생긴 게 아니라 방금 저녁 방송 끝나고 지금 새벽 1시입니다. 새벽 1시에 아직도 작업할 게 좀 남아 있는데 촬영할 거리가 좀 생겨서 앞쪽에 촬영 하나 하고 지금 1시가 <laughs> 넘었는데 요 촬영을 해서 막 새벽인데 피곤하지만 이런 얘기하면 막 부풀어 올라요. 부풀어 올라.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진짜 이 부활의 믿음 주셔가지고 심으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썩을 것으로 심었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얻게 되는, 내세와 금세의 그 복을 누리게 되는 모든 우리 광화문 애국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심으면 심을수록 주님께서 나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걸 체험하고 경험하고, 그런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정말 내 옆에서 실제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피부에 와 닿도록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분을 느끼면 느낄수록 그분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복받기 위해 심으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렇게 심으면 심을수록 우리의 인생 가운데 보이지 않는 손길을 선명하게 나타내 주시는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 더 깊이 주님 사랑하시게 되는 그런 축복이 임하는 우리 광화문 애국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해 그러한 재정의 기적이 여러분 모든 가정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